여러분 안녕. 네, 이렇게 조명이 없는 곳에서 어색하게 브이로그 카메라로 찍고 있는데요. 참 얼굴이 많이 아니지만 어, 저 방금 먹방을 찍고 화장대 앞으로 왔어요. 이렇게 어, 화장대 앞으로 와서 이제 화장대를 여러분들에게 되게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런 영상을 <laughs> 찍게 되었네요. 뒤에서 지금 귀뚜라미가 오는데 아직도 귀뚜라미가 있을 시자, 시, 시간인가? 아무튼 자, 화장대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화장대가 있는데요. 제 친구가 같이 쓰는 그런 화장대예요. 자, 이렇게 <laughs> 아파트 두 채가 이렇게 있는데, 자, 옥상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옥상에는 이제 보통 이제 스킨케어라던가 보통 이제 잘 쓰는 아이템들 이 위주로 올라와 있는데요. 메이크업 제품은 이제 보통 이제 이런 데 있지만, 자, 제일 먼저 제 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친구 편은 나중에 올리던지 뭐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그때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 이렇게 메이크업 브러쉬가 있고요. 통은 면봉통입니다. <laughs> 보면 여기 뭐 되게 브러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가장 잘 쓰는 브러쉬는 여기 이 베이스 브러쉬랑 리얼 테크닉스의 블렌딩 브러쉬인데 이거 진짜 좋아요. 그리고 피카소 브러쉬의 코 쉐딩 브러쉬. 사실 안 쓰는 거 별로 없네요. <laughs> 이거 이거는 뭐 컨실러 브러쉬, 이건 뭐 스펀지 팁이고요. 여러 가지가 있고 제일 잘 쓰는 브러쉬는 이 브러쉬예요. 이거 여러분 이거 추천합니다. 자, 브러쉬는 여기까지 하고 여기 보면 뭐 이렇게 반지들 여러 개 있고요. 제가 이를 좀 파야 돼요, 밥 먹으면. <laughs> 그래서 이런 이쑤시개가 일반 이쑤시개 같지만 일반 이쑤시개 아니고요. 굉장히 얇은 이쑤시개라서 어디든지 침투를 굉장히 잘하는 그런 이쑤시개입니다. 네, 이거 좋아요. 그리고 여기 뭐 이렇게 뭐 선풍기, 리모컨, 치실, 손톱깎이. 자, 그 다음은 <clears throat> 아베다의 제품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거 두 개는 헤어 제품인데 얘는 에센스, 얘는 스프레이인데 이 스프레이는 이제 머리 헤어하고 나서 하는 스프레이인데 다른 스프레이는 전 굉장히 되게 굳는다 그래야 되나요? 그래서 잘 안 쓰는데 얘는 적당히 굳으면서 적당히 컬도 유지시켜줘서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 얘는 딱 봐도 damage remedy라고 그래가지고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데미지를 입는 그런 모발에 좋은 건데 얘도 굉장히 잘 써요. 좋습니다, 여러분. 좀 비싸다는 게 흠이긴 한데. 자, 그 다음에 이거는 한율의 어린쑥 수분 진정 토너인데요. 한 통 사서 이만큼 좀 여기 찰랑찰랑 거리는 거 보이시죠? 이만큼 썼는데 굉장히 좋아서 한 통 더 얼마 전에 아리따움 세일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한 통 더 쟁여놓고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스킨은 웬만해서 정착을 잘 안 하거든요. 이것저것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인데 얘는 유일하게 좀 오래 쓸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라 그래야 되나? 네, 화장품이에요. 그 다음에 제가 정말 이거는 제가 진짜 몇 통 비웠는지 셀 수도 없어요. 진짜 한 열, 이천십 몇 년서 십일 년인가? 그때부터 쓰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쓰고 있는 제품인데 얘 말고 다른 거 쓰면은 피부가 뒤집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진짜 제 인생템.
인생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어, 클렌징 워터.
뭔데?
<laughs> 소개를 안 했네. 여러분, 클렌징 워터입니다, 이거. 클렌징 워터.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 선크림인데 이거 그린핑거 되게 애들이 쓰는 제품이잖아요. 근데 제가 일반 이제 그런 그냥 일반 선크림을 쓰면은 눈이 굉장히 따갑고 피부에 트러블이 많이 나는데 얘는 진짜 순하고 냄새도 좋고 살짝 백탁 현상이 있기는 한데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저 이거 진짜 많이 써요. 이거 손에도 바르기 좋고 뭐 얼굴에도 바르기 좋아서 이거 씁니다. 굉장히 순한데 단점이 워터프루프가 아니라서 물에 들어가면 때국물 흐르듯이 흐르는 게 좀 단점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생소하실 텐데 비오덤이, 비오텀이라는 어, 비오템과는 다른 그런 브랜드가 있어요. 이거는 징크 크림이라고 되어 있는 건데 이거는 제가 우리나라에는 없어서 유로맘이라는 그런 해외 직구 사이트에서 구매를 해서 쓰는 제품인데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여드름 피부기도 했고 지성인데 얘 쓰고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이게 피부 보호 크림이에요. 재생크림 뭐 이런 거 아니고 그냥 보호 크림인데 저는 맨날 밤에 이거 바르고 자요. 이거 바르고 피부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자, 크레오신티인데 이건 거의 다 썼네요. 이거는 근데 여드름 좁쌀? 좁쌀에도 괜찮고 뭐 화농성에도 괜찮긴 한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는 그냥 병원에서 팔았는데 요즘에는 병원에서 처방받아야 돼서 써야 되는데요. 그래서 전 처방을 받아서 썼는데 와, 처방값이랑 막 이런 것까지 하면 거의 한 사만 원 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이 돈을 내면서 쓸 정도는 아니다 싶어서 이거는 지금 구매하고 다 쓰면은 아마 또 안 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자, 조르지오 아르마니 파데. 저 이거 진짜 좋아요. 저 이거 말고 다른 파운데이션 못 쓰겠어요. 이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쓰는데 이거 저의 인생템. 조만간 이거 쿠션 나왔잖아요. 조르지오 아르마니에서. 그래서 그거 사서 리뷰해볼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제 화장대 한켠에 있는 다시 한번 써보면 좋을까 해서 계속 쓰고 있는 제품이 역시나 그렇고요. 그 다음에 노세범 파우더, 그 다음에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에스쁘아의 Perfect Oil Control Pressed Powder. 이거 지금 이만큼 썼어요. 펜이 다 보여요, 지금.
해편 보이네.
음. 그리고 이거는 그냥 수분크림인데 그냥 그래요, 이거. 아이오페 수분크림. 이거 얼라이브랩에서 지금 판매 일 위 제품인데 저는 그냥 그렇더라고요. 네. 그리고 요 위에 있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자몽향의 더바디샵 향수. 저 이거 body mist도 있는데 그냥 얘가 더 지속력이 많이 가니까 얘로 샀어요. 자, 이제 여기 이제 아파트가 있는데요. 아파트 일 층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소개를 안 했네. <laughs> 한 켠에 떨어져 있었던 그런 제품인데요. 이거 네, 좋습니다. 유명하죠, 워낙에. 근데 이거는 네, 어반디케이 그거고요. 이거 면세점에서 저렴하게 구입을 했습니다.
픽서?
음, 픽서, 메이크업 픽서예요. 자, 일 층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자, 여기는 제가 쟁여놓고 쓰고 있는 징크크림이 굉장히 여러 개 있고요.
이거, 이거 뭐더라? <laughs> 아, 비페스타 클렌징 티슈인데 이거 회사원님 영상 보고 좋다 그러셔가지고 네, 올리브영에서 자주 사다가 쓰는데 가끔씩 이제 손도 묻혀서 하기 귀찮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laughs> 클렌징 워터를 손에 묻혀서 귀찮을 때는 얘를 씁니다. 아니면은 그냥 여행 갈 때 얘 많이 들고 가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투명 렌즈랑 뭐 렌즈 통이랑 공병, 집게. 제가 전 집게를 진짜 잘 잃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아, 여긴 없네. 네, 집게를 여기다 이렇게 모아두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안 쓰는 이제 제품들을 여기다 <laughs> 모아놨는데 어, 굉장히 많죠. 뭐 포어페셔널 뭐 굉장히 여러 개가 있는데 여기는 보통 이제 안 쓰는 제품들. 안 쓰는 제품들 위주로 둡니다. 안 좋아서 두진 않고요. 안 좋은 거는 저는 그냥 버리고 안 쓰는 제품들 위주로 그냥 넣어놨어요. 여기는 이렇고 그 다음에 이 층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블러셔가 있는 제품입니다. 아니, 블러셔가 있는 그런 층이에요. 캘리포니아 그때 뭐 리뷰, 얼마 전에 리뷰했던 포도색 블러셔, 뭐 투쿨포스쿨, 뭐 이런 완전 사과볼을 만들어주는 이런 에뛰드 블러셔. 뭐 이렇게 등등등등 있는데요. 제일 저는 좋은 거는 제일 진짜 제가 자주 쓰는 제품은 여기, 아이고 너무 제품은 요거예요. 요거. 에, 이건 나중에 설명할게요. 여기 블러셔고요. 그 다음 여기는 이제 렌즈들이 있는데, 자, 여기가 제일 칸이 많잖아요. 이게 제일 좋아가지고 여기 칸을 많이 두는 게 아니라 좋을 줄 알고 엄청 많이 샀는데 생각보다 제 눈에 안 맞아가지고 안 쓸 순 없고 그래갖고 칸을 제일 많이 둔 편이고요. 여기서 제일 많이 쓰는 렌즈는 이거예요. 시크리스 아이스 그레이라는 제품이고요. one day인데 저는 one day의 신세계를 여기서 알았습니다. 눈도 너무 편하고 관리해줄 필요성도 없고 이래가지고 저는 시크리스 진짜 많이 쟁여두고 쓰는 편이에요. 얘랑 같은 라인에 코랄 그레이라고 있어요. 저는 그건 지금 다 수가 없는데 그것도 진짜 진짜 좋고 편하고 이뻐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스틸라의 굉장히 유명한 글리터 글로우고요. 얘는 키튼 카르마, 얘는 다이아몬드 더스트라는 색상이고 키튼 카르마를 더 많이 써요. 다이아몬드 더스트는 너무 눈이 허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그리고 얘는 아이 프라이머. 얘 좋아요, 여러분. 자, 그 다음 층. 그 다음 층은 이제 되게 이게 뚜렷하게 뭐가 없어요. 그냥 <laughs> 가끔씩 이렇게 넣어두는 공간이 있으면 넣어두는 그런 편이라서. 얘는 이 히팅 뷰러고요. 친구가 이 지금 카메라 찍고 있는 친구가 추천해줘서 샀는데 그냥 그렇더라고요. 제 눈에 안 맞아요. <laughs> 그래서 네, 제 친구한테 뭐 넘기든지 어쩌든지 할 예정이고. 얘는 그때 보셨죠, 여러분? 한 켠에 고이 모셔두고 있는데 그게 여기입니다. <laughs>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좀 기다란 그런 제품들을 여기다 넣어놨고요. 뭐 나스, 뭐 캣본디, 뭐 조르지오 아르마니, 뭐 이니스프리, 디올 등등등등 있는데 저 이거 얘네 세 개요. 지금은 좀 매트한 립이 되게 유행인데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런 글로시한 타입이 유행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얘를 샀는데 이거 저 백화점에서 산 게 아니고요. 지마켓 같은 데서 샀거든요. 그냥 세일하는 거 샀는데 짝퉁 산 거 같아요, 여러분. 저 <laughs> 짝퉁 산 거 같은데 색깔 되게 이뻐요. <laughs> 자, 그렇고. 자, 그 다음 삼 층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제 뭐 아리따운 모노 섀도우, 뭐 삐아 이런 단품 섀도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뭐 삐아나 단품 섀도우들이 굉장히 많고, 제가 자주 쓰는 색은 어, 솔솔 말린 솔방울, 그 다음에 가나슈 인텐소라는 그런 두 개, 이 두 개 색상 진짜 많이 쓰고요. 너무너무 이뻐요. 가을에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싱글 섀도우 진짜 잘 만드는 데는 에뛰드인 것 같아요. 색깔 진짜 잘 뽑고 에뛰드 짱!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아 이거 이런 퍼프나 뭐 이런 속눈썹 이런 거 넣어두는 데고요. 가끔씩 가다가 뭐 이런 핀이라든지 이런 머리통, 좀 잡동사니죠. 네, 이런 거 넣어두는 곳입니다.
칼은 왜 있어?
칼? 어. 칼 그때 너무 많이 사가지고 <laughs> 그 둘 데가 없어요, 넣어놨어. 자, 여기도 역시나 립스틱인데요. 뭐 맥 있고 여기도 되게 구분이 뚜렷하지 않아요. 되게 짬뽕으로 많이 들어가 있는데 뭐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저 되게 잘 쓸 것 같아서 샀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손 많이 안 가는 것 같아요, 이거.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저 뭐지? 그때 뭐 부록으로 받았던 것 같아요. 잡지 부록으로 받았는데 뭐 색깔 나쁘지 않아서 그냥 넣어두겠습니다. 네, 여기는 그렇고요. 자, 마지막 층! 마지막 층 사 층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글리터 섀도우들이 보통 있어요. 샤인픽스 사이즈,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샤인픽 사이즈인데 요즘에는 이상하게 음영 섀도우에 빠져가지고 눈 위에는 잘 안 바르고 그냥 눈물용 애교살에 바르는 용도로만 많이 쓰고 있고, 애교살에 제일 많이 바르는 용도는 시나몬 로즈 제일 많이 씁니다. 그리고 여기 되게 아멜리나 막 이런 제품들 굉장히 있는데요. 이 샤인픽스 나오고 나서 얘네 되게 손이 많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도 제이의 잡동사니 <laughs> 코팩 있고 뭐 패치 있고 뭐 이런 거 있고 이런 저런 거 있고. 이거 뷰티기기거든요. 이거 여러분 이거 아실 거예요. 갈바닉 되는 거, 필링 되고 이건데 그냥 그래요. 그래서 여기 한켠에 그냥 잠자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뭐 이런 거 있고 테이프 있고 뭐 좀 그런 거. 자, 여기는 블러 뭐지? 브러쉬 존인데 제가 그냥 자주 쓰는 거 같이 쓰는 거 그냥 같이 쓰는 거 놀라고 이렇게 놨고, 이거 이거 역시 이거 인기가 많은 제품은 이유가 있어요. 이거랑 이거. 이거 저 진짜 이 색깔 진짜 좋아해요. 이거랑 블러, 이 브러쉬는 저 대부분 리얼 테크닉 거 쓰거든요. 엘프 브러쉬 이거는 쉐딩 된다 그래서 샀는데 예상외로 너무 약해서 쉐딩하기 적합하지 않더라고요. 전 쉐딩 브러쉬 이거 쓰는데 이거 되게 단단해서 처음 했을 때는 화장 다 닦이는 것 같은데 적당히 힘줘서 쓰면은 되게 쉐딩 빡빡빡빡 되고 되게 좋아요. 그리고 블러셔는 정말 이 브러쉬 정말 정말 좋아요.
이거 뭐 아이섀도우 브러쉬는 뭐 쓰, 제일 자주 쓰는 건 요 위에 있고요. 안 쓰는 건 그냥 여기다 이렇게 넣어놨어요. 자, 여기는 이렇게 끝났고 이쪽으로 오시면 제가 제 친구는 화장품이 별로 없어요. 그래갖고 제가 이쪽 칸은 제가 거의 다 쓰는데 이쪽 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뭐야? 자, 여기는 제가 화장할 때 딱 떼놓고 쓰는 애들이에요. 마스카라 이렇게 두 개 쓰고요. 마스카라는 에뛰드 거 두 개 다. 컬픽스랑 픽서 빨간색 쓰고, 컨실러는 나스의 네, Radiance 뭐랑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생긴 거 쿠팡에 팔아요, 여러분. <laughs> 그거 그거 사시면 되고요. 뷰러는 저는 몇 년 고등학교 일 학년 때서부터 저는 시세이도 뷰러 씁니다. 네, 이거 쓰는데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얘는 로라메르시에 거 포토 스튜디오 파운데이션인데 커버력 되게 좋다고 그래서 샀는데 예상외로 너무 끈끈하게 발려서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그냥 가끔 컨, 커버력 필요할 때 그럴 때만 쓰고 그 아니면 안 써요. 얘네는 그냥 화장할 때 있어서 여기다 놨나 봐요. 다시 제자리로 넣도록 할게요. 이렇게 있고, 저 붓펜 라이너, 라이너는 전 대부분 붓펜을 쓰는데 붓펜 라이너는 어, 머지의 퍼스트 펜 아이라이너 씁니다. 이거 쿠팡에서 구입할 수 있고요. <laughs> 어, 그 다음에 이거는 메이크업 포에버에서 나온 프라이머인데 네, 스텝 원 회색깔 굉장히 좋습니다.
아, 쿠팡에서.
그리고 눈에 뭐 음영 줄 때 얘네 두 개. 이것도 역시 쿠팡에서 산 삐아 제품과 삐아의 이게 무슨 색이죠? 이거? 네, 소울 브라운색. 그리고 얘는 림멜의 이게 쿠팡 직구에서 쓰는 펜슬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거 무슨 색깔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워터프루프 네, 그런 펜슬입니다. 이런 갈색 공공삼 브라운. 펄이 살짝 들어가 있는 브라운인데 나쁘지 않아요. 지속력 좋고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애교살에 바르는 섀도우가 있는데요. 펜슬을 가장 베이스로 깔아주는 그런 펜슬이 있는데 그 펜슬은 플레이 백일 펜슬 육 호입니다. 이런 색인데 이렇게 이런 그냥 뭐라 그래야 돼? 이거 베이지? 펄 베이지? 그런 색인데 이거 되게 자연스럽게 애교살 주기 좋아요. 요 위에 저는 큰 펄땡이를 또 발라요. 그렇게 해서 애교살을 저는 만들고 <clears throat> 네, 이게 끝이네요. 그리고 이거 바비 브라운 이거는 눈 아래 음영 줄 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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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눈 아래 음영 줄 때 그냥 잘 사용합니다. 자, 얘는 요렇고 요 아래 그냥 잡동사니. 그리고 요 위에는 팔레트가 있는데요. 이 하이라이터랑 팔레트가 있는데 어, 에뛰드의 네, 이런 팔레트고요. 요즘에 잘 안 써요. 음영 섀도우에 빠져갖고 얘네 다 펄이거든요. 이게 뭐더라? 이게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 얘가 어... 어... 뭐였지? 얘가 센치한 트렌치? 키싱미 키싱 프라미? 어... 나머지는 잘 모르겠네요. <laughs> 그렇고 얘는 이런 음영 섀도우 위주인데 얘 요즘에 잘 안 써요. 왠지 모르겠는데 그냥 손이 잘 안 가고.
아, 저 이거 없으면 안 돼요. 저 이거 없으면 안 돼요, 여러분. 딱 봐도 여러분 뭘 많이 쓰는지 알겠죠? 히펜 유일하게 보이는 거. 이거 코 쉐딩 낼 때 진짜 잘 쓰고요. 얘네 둘은 이제 음영 섀도우 기본적으로 깔고 그 위에 또다시 음영 줄 때 얘네 두 개 진짜 많이 사용해요. 얘네는 잘 손이 안 가더라고요. 후 로라메르시 하이라이터인데 굉장히 잘 산 것 같습니다. 입자 진짜 곱고 모공에 잘 안 껴요. 모공 도드라짐도 별로 없고 그래서 이거 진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 말고 하이라이터는 딱히 이제 별로 생각이 안 날 것 같아요. 얘가 너무 좋아가지고. 음. 그렇고요. 저 위에는 이 위에는 제 카드랑 뭐 여기 역시나 징크 크림 있고요. 뭐 연고, 뭐 립밤, 이거 뭐야? 이거 버려. <laughs> 네. 그리고 뭐 흉터 크림, 뭐 바세린 막 이런 거 있는 곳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화장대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음, 굉장히 말을 많이 해서 목이 좀 많이 갔는데, 자, 여러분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유익하지 않지만 열심히 하는 영상으로 금방 다시 보도록 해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I know where we can go, and it's only you and me.